세계에서 가장 작은 교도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독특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교도소 열 곳입니다. 여러분은 교도소라 하면 높은 담장과 복잡한 시설을 떠올리시겠지만 이번에 소개할 교도소들은 작지만 그만큼 특별한 이야기와 역사를 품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영국령 채널 제도 사크 교도소. 사크섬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천팔백오십육 년에 지어졌으며 세계에서 가장 작은 교도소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단 두 개의 감방만 갖추고 있으며 내부에는 간단한 침상과 잠금장치가 전부입니다. 사크섬 주민들은 주로 술에 취해 소란을 피우거나 경미한 법규를 어긴 사람들을 단기간 수감하기 위해 이 교도소를 사용했습니다. 지금도 운영 중이며 사크섬의 평화로운 분위기와 대조적인 매력을 뽐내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호주 사우스포트 교도소. 호주 남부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천팔백칠십 년에 설립되었으며 단 두 개의 작은 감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도소의 건축물은 석조로 만들어졌고 당시의 법 집행 환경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현재는 박물관으로 사용되며 방문객들이 과거 교도소 생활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스코틀랜드 클루니 교도소. 스코틀랜드 클루니 마을의 이 작은 교도소는 십구 세기에 지어진 일 인 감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당시 농촌 지역의 작은 법원과 함께 운영되었으며 주로 경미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잠시 수감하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현재는 역사적 유산으로 보존되고 있으며 마을의 소중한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로크하드 교도소. 아일랜드 로크하드 마을의 교도소는 십구 세기 중반에 설립되어 두 개의 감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시 범죄율이 낮았던 이 지역에서 이곳은 간단한 구류시설로 활용되었습니다. 현재는 지역 주민들이 과거를 기리며 관광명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퀸스타운 교도소. 뉴질랜드 퀸스타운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천팔백칠십육 년에 설립되어 세 개의 작은 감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기 골드러시 시대에 설립된 이곳은 금광촌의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현재는 역사적인 건축물로 보존되고 있으며 당시의 교도소 환경을 그대로 재현한 관광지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호주 포트 아서 교도소. 호주 타즈메니아주의 포트 아서 교도소는 작은 규모의 감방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작은 교도소로서의 기능뿐 아니라 호주 초기 식민지 시대의 교도소 시스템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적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캐나다 세인트 메리 교도소. 캐나다 뉴펀들랜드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십구 세기 후반에 설립되었으며 두 개의 작은 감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의 작은 마을 주민들을 위한 임시 수감시설로 사용되었으며 현재는 박물관으로 운영 중입니다. 아일랜드 킬메인햄 교도소. 아일랜드 더블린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단순한 시설이지만 아일랜드 독립운동의 역사가 담긴 장소로 유명합니다. 천칠백구십육 년에 설립된 이 교도소는 작은 감방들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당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이곳에 수감되었던 기록이 있습니다. 현재는 박물관으로 운영되며 많은 사람들이 역사를 배우기 위해 찾는 명소입니다. 호주 올드 멜번 교도소. 빅토리아주 멜버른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천팔백사십오 년에 설립되어 작고 낡은 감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기 교도소 시설의 열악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지금은 박물관으로 변모하여 방문객들이 당시의 생활을 엿볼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됩니다. 호주 피츠로이 교도소. 피츠로이 지역에 위치한 이 교도소는 십구 세기 중반에 지어진 두 개의 감방으로 이루어진 시설입니다. 당시 호주의 작은 마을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임시 구류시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는 보존된 역사적 건물로 당시의 법과 질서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각지의 작은 교도소들은 단순히 범죄자를 수감하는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문화와 시대적 배경 속에서 독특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 이 작은 교도소들은 역사를 배우는 데 있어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며 그 자체로 매력적인 관광지가 되기도 합니다.